안녕하세요, 무학티비입니다. 오늘은 이 토종벌에 쏘인 이야기와 이것이 바로 제가 빼낸 토종벌 침인데요. 그리고 말벌이 공격하고 있는 이 토종벌 목청을 발견한 이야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원래 오늘 산행은 꽃송이버섯을 따러 가는 산행이었는데요. 오늘은 꽃송이버섯을 산행하러 갑니다. 꽃송이버섯이 지금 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어, 휴가철임에도 또 이렇게 산행에 나섭니다. 다래가 주렁주렁 달렸습니다. 이렇게 손이 쉽게 닿는 아래에 있는 경우는 많지는 않죠. 다음에 오면 여기 가을에 따기 좋겠는데 그렇다고 가을에 다시 올 수 있을지는 <laughs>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다래가 덩쿨이 낮은 곳에서부터 초롱초롱 열매를 많이 맺고 있습니다. 여기는 노란 망태버섯이 많이 나 있습니다. 지금 한창, 한창이네요. 계곡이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. 꽃송이버섯 찾는다고 아래만 보고 가다가 저기 나무에 커다란 고목에 토종벌 목청이 있는데요. 바로 지금 저기입니다. 저 나무 여기, 이 나무 고목입니다. 지금 토종벌이 엄청 들락거리고 있어요. 모르고 제가 여기서 이렇게 오다가 나무에 탁 섰는데 뭔가 느낌 이상해 아래를 탁 보, 나무를 탁 보니까 와, 토종벌이 엄청나게 나오는데 그 벌이 나를 보자마자 동시에 달려들어서 아, 불이 나게 한 이십 미터 도망을 쳤습니다. 그런데 결국 귀 쪽에 몇 방 쏘였고요. 아, 지금 이 나무 아래 둥치에 갈라진 이 부분이 벌이 지금 토종벌이 들락들락 하는 곳입니다. 멀리서도 보이시죠? 아, 아, 얼마나 달려드는지. 보통 이 토종벌 작업할 때 조심해서 살살 가면 잘 안 달려드는데 나도 갑자기 벌을 만나고 벌도 갑자기 나를 만나 놓으니까 아, 얼마나 달려드는지 지금 귀가 얼얼합니다. 아우, 이 벌침이 귀에 꼽혀 있습니다. 이렇게 찍어서 한번 영상을 보니까 어딘가에 뽑 있는데 자, 정확하게 손으로 저걸 뽑아내지는 못하겠습니다.
아, 손이 지금 어디 방향 어딘지 몰라서 뽑을 수도 없고 난감하네요.
뽑기는 뽑았는데요. 요게 제 귀에 박혀있던 토종벌침입니다.
잠시 피했고요. 저 벌의 세력이 어떤지 살금살금 한번 달려, 살금살금 한번 살금살금. 아, 아파서 말이 안 나오네요. 접근해서 상황을 보겠습니다. 지금도 벌이 많이 다녀요. 요즘 이 토종벌 목청, 석청 보기가 진짜 어려운데요. 오늘 꽃송이버섯 따러 왔다가 아, 좀 아래쪽에서는 없어서 더 깊은 골짜기 지금 사실 좀 무리해서 들어왔더니 아, 이렇게 목청을 보네요. 혹시나 몰라서 지금 오면 쫓으려고 이렇게 <laughs> 나무까지 하나 꺾어서 살살 접근해 봅니다. 그래서 뭐 이 말벌이나 땡벌이 아니라서 그렇게 충격적이지 않는데, 지금 여기 경계별, 경계병이 계속 주변을 지금 날고 있습니다. 얘들은 지금 안으로 안 들어가고 밖에서 계속 돌고만 있죠. 하, 벌의 세력이 상당히 강한 걸로 봐서 꿀도 상당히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. 여기 바위 지나서 요 바위 넘어서 탁 섰는데 발라리를 보니까 벌이 엄청 많았어요. 달리던데 놀랐습니다. 조금만 더 가까이 가볼까요? 지금 한 삼, 사 미터 앞에 왔습니다. 입구에도 엄청난 양, 아, 말벌이 지금, 아, 지금 말벌이 왜 이런지 알겠습니다. 말벌 하나가 이 토종벌집을 공격하려고 호시탐탐 기회를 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 지금 보이시나요? 여기 말벌입니다. 말벌이, 이 말벌이 지금 화면 중앙에 보이시죠? 이 토종벌집을 공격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토종벌들이 밖으로 많이 나와 있고 저한테도 이렇게 민감하게 달려들었군요. 벌들이 굉장히 흥분해 있습니다. 그것도 모르고 내가 이 길을 지나쳤으니까 아, 나한테도 그렇게 달려들었군요. 보통 이 토종벌은 순해서 이렇게 잘 달려들지 않고 이렇게 집 입구에도 벌이 그렇게 많지 않고 그냥 들랑, 들락날락만 하는데요. 왜 이렇게 많이 벌이 모여서 입구를 지키고 있나 했더니 저 말벌이네요. 얘들이 공격을 이겨낼까요? 어, 지금 이 벌들이 말벌 이, 이 못 들어오게 입구를 완전히 봉쇄하고 철저히 막고 있습니다. 말벌은 계속 지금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. 아, 벌은 지금 입구를 완전히 봉쇄해서 이렇게 안에서 다 나와가지고 밖에서 못 들어가게 완전히 막고 있고, 지금 잠시 말벌이 자리를 비웠습니다. 저 멀리서 지금 저 배회하고 있는데, 아, 말벌이 저한테 잠깐 왔다 갔네요. 여기 말벌. 아, 이 싸움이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합니다. 잘 지켜야 될 텐데요. 아, 지금 다시 말벌이 입구를 완전히 들어가려고 가까이 갔습니다. 근데 말벌이 여러 마리가 오지 않고 이렇게 한 마리가 공격하려고 이렇게 있네요. 여러 마리면 정말 못 이겼을 건데. 지금도 말벌은 갔지만은 이렇게 벌들이 경계심을 늦추지는 않고 있습니다. 아마 말벌도 바로 공격하려고 한 게 아니라 이렇게 좀 정탐한 다음에 진짜 공격할 수 있는 큰 벌을 데리고 올 수 있어요. 그러면 얘들도 아마 방어하기가 쉽지는 않을 겁니다. 지금도 부산하게 벌들이 꿀벌을, 꿀을 모아서 오고, 오고는 있지만은 이 꿀을 이렇게 아직도 방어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. 자, 말벌이 갔다가 다시 왔습니다. 또다시 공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. 저쪽에 있죠, 지금. 계속 아래쪽에 보면 또 올 줄 알아 놓으니까 벌들도 지금 여기 보이시죠, 말벌이 대형을 갖추고 계속 방어하고 있습니다. 야, 문 앞에서 지금 이 말벌도 끈질기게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. 말벌이 제 앞에까지 제, 제 신발이 오네요. 얘도 지금 이 상황이 뭔지 살짝 뒤로 피하겠습니다. 저 말벌에게 쏘이면 아, 고생이, 고생하니까 살짝 피하고 조금만 더 한, 지금은 한 삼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서 한번 보겠습니다. 말벌이 한번 접근했다가 또 피하고 접근했다 피하고를 반복하고 있습니다. 벌들은 말벌이 가까이 오면 날개를 마구 흔들어서 말벌이 접근 못하게 합니다. 자기들 물지도 못하고 잡지도 못하게 날개를 막 흔들어서 말벌이 결국은 그 입으로 자기 강한 턱으로 벌을 죽이지 못하게 강하게 날개짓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지금은 말벌이 이제 도망가고, 도망갔는지 아니면 집으로 더 많은 말벌을 데리러 갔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고 없고요. 예. 그렇지만 이 벌들이, 토종벌이 아직도 경계심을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. 아, 이제 더 이상 말벌은 없고 얘들 방어는 일단 이번 일 차 방어는 성공한 것 같습니다. 오늘 무학TV 이 말벌이 토종벌 목청집을 잠시 공격 시도하는 장면을 보여드렸습니다.
감사합니다.